왜, 왜, 왜? 왜 똥 싸고 와서 여기서 난리야? 왜? 뭐 어쩌라고? 아, 왜? 올라오고 싶어? 너 내가 화장실 갔다 와서 침대 바로 올라가지 말라고 했어, 안 했어? 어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내가 침대 위에 올라가지 말라고 했어, 안 했어? 어? 유미 침대 똑같이 해주죠. 내 침대가 곧 유미 침대야. 유미 색깔이 바뀌다니. 유미가 뭘 홀쭉해져. 이놈 살 좀 빼야 돼. 그래, 안 그래? 응? 이것도 몰라서 <laughs> 허벅지가 구매하고 대기열 걸렸을 때 어떻게 알았지? 나 저거 보고 막 알아가지고 이제 시키려고 딱 보고 있었는데 다행히 배송일이랑 본체 배송일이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본체 배송일이 너무 늦어서 아, 이거를 옵션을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야 지금. 이 nano texture glass를 하고 싶은데 이게 빛 반사가 좀 심하대. 그러니까 지금 유광이 좀 반사가 심해서. 그리고 이것도 어 기울기 높이 조절 스탠드가 무슨 씨 오십만 원이야? 야, 이 삼백? 삼백. 그러니까 이거를 그 이거 이제 리뷰 영상들을 보잖아? 다 사지 말래. 사지 말라는 이유가 뭐야? 너무 비싸대. <laughs> 그러니까 모니터가 안 좋은 건 아니야. 근데 대체할 만한 더 싼 모니터가 많아서 살 필요가 없다. 이런 리뷰들이 많더라고. 내가 원래 사려던 게 이게 원래 사려던 게 이거였거든요? 근데 이게 제가 진짜 이거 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있죠, 이거. 이 낭만이 없다 이 말이야. 어? <laughs> 그거 절연 테이프로 가리세요. 이거 봐. The Apple Studio Display is a bad deal.
Ultrafine five K. It's at five hundred nits, also at sixty hertz, three color, a webcam, some speakers, and some U S B C ports on the back.
그러니까 이거야. 쉽게 말해서 이거야. 이 스펙이 다 비슷한 게 지금 이거는 천육백 달러인데 이거는 천삼백 달러, 삼백 달러 차이가 난다.
That's one thousand three hundred dollars, and it's also five years old.
이게 가성비가 별로다 이 말이지.
And there are plenty of other five K T Vs out there. There are a ton of four K screens, and
그 나머지 삼백 달러는 뭐냐? 디자인, 그리고 로고값, 갬성값.
one of those that is also a twenty-seven inch of her hundred nits, which is plenty fine indoors as long as you're not near any window, you see or something.
아, 애플 살 거야. 어, 그건 정했어. 오케이, got it. 세 줄 요약 좀. 웬만하면 하지 말라. 완전 그냥 그 창문, 창문이 뒤에 있는 환경에서 환, 그 창문이 뒤에 있는 환경에서 일할 정도가 아니면은 굳이 넣지 말라. 이 말입니다. 그럼 사야겠네요. <laughs> 뭔 소리야 대체. 지갑 어디 있어? 자, 내 골드카드 질러버린다. 할, 할부 기간 일시불 시켰습니다. 밥 가져올게. 아, 결과를 받으러 디스플레이 사셨군요. 그렇게 됐습니다. 꽤 흐뭇합니다. <laughs> 저 윤호 씨 아까 점점점 찍고 가시더라고요. 어림도 없지. 갬성 절대 못 버리지. 근데 평판이 안 좋더라고요. 제가 그거 다 찾아봤거든요. 이제 가격이 비싼 게, 어, 이제 흠이라는 건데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갬성을 위해서라면 내 돈 따위 가져가. 리퍼 에썰 그게 뭐냐고. 무기 하나 팔 강 올리려면 이제 일억을 써야 하는 사장님들 무기인데 스트리머들이 간다니까 그 무기를? 놀랍게도 여러 명 있음. 자, 보이죠? 플러스 팔 <laughs> 에스더 이거 다 간 사람들이에요. 이거 이게 얼마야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. 아, 여기 있구나. 열세 명. 지금 십삼억임 지금 이게. <laughs> 이거 강선이 형이 낼 때 이거 천천히 해야 된다고, 이거는 어 급하게 하면 안 된다고 이제 그랬는데 이제 스트리머들은 그런 거 없지. 어, 이 고래들은 그런 게 없지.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제 바로 경매장에서 풀매수 해가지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메이플을 한다. 그럼 메이플은 템을 사고 팔 수가 있잖아. 그래서 내가 뭐 템을 샀어. 비싼 템들을 샀어. 나중에 쓰다가 팔면 그만이잖아. 이건 그게 안 돼요. 얘들은 귀족이야. 이렇게 가서 그렇게 좋냐? 일억만큼의 값어치를 하냐? 절대 아니거든요? 이거 진짜 가성비 개쓰레기예요. 그 에스더 스킬이라는 스킬이 하나 더 생길 뿐인데, 어, 그리고 그 에스더 스킬마저도 그렇게 좋지 않음. 진짜 그냥 <laughs> 간지 one tool이다. 그 간지 하나에 시간 다 버리고 게임하는 게 알피지 낭만이긴 해요. 그건 인정하는데 그 간지 하나에 일억을 갖다 바치는 건 저는 <laughs> 아니라고 봅니다. 감성 one tool로 전자들 예, 죄송한데 그 감성으로 창업하실 거면 애플 정도의 이름값과 애플 정도의 감성은 있어야 됩니다. 우린 그걸 감성이라고 불러요. 논중을 하는. <laughs> 야, 연속 장기백 진짜 어지럽겠다. 그 장씨 로맨틱 웨폰 편곡 안 합니까? 아니 그냥 물어봤어요. <laughs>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? <laughs> 사람이 왜 이렇게 날이 서 있어? <laughs> 그 죄송하게 됐수다. 근데 우리의 꿈 영상 댓글에 빙크스의 술 해달라는 댓글이 <clears throat> 할 거면 카드 거셈.
Job is to make college easier because students have a lot
<laughs> 그럼 이번에 드라이브 걸어서 올린 영상은요? <laughs> 식사나 하십시오. 예.